이승만 영화를 만들려고 기획을 할 때 십오 년 전부터 할 때에 제가 이승만 영화를 관람할 사람들을 예매권을 먼저 분양을 했어요. 천만 장을. 종로 오가에다 사무실 얻어놓고 그리고 장로님들 중심으로 조직을 해서 방송실 내가 만든 이승만 영화 예매권 그거 있으면 한번 비춰줘 보세요. 자,
지금도 목사님 사랑제일교회 교인들 중에서는요, 그때 구입한 사람들이 지금도 기다리고 있어요.
어.
아, 그거 갖고 가면 안 되냐고 묻는 사람도 있대.
예, 예.
<laughs>
뭐 열 장, 백 장 뭐 했다 그래가지고, 예.
근데 그거 돈 주고 판 게 아니고 공짜로 준 거야. 공짜로 주고 이 영화를, 이 표를 가지고 가면은 십 퍼센트 싸게 해준다.
아, 그래. 예.
이걸로 내가 분양을 천만 장을 분양을 했더니 내가 천만 장을 미리 영화 관람할 이미 볼 사람을 천만 장을 분양을 했다고 먼저 분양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너무 이제 잘 된 거죠.
예.
잘 됐는데 그래서 이승만 심포지엄을 하고 이승만 영화 제작 그 또 세종문화에서 하고 했는데, 내가 하루는 이 말하면 또 여기서 또 욕할 사람이 생긴 거야. 하루는 김무성이가 나한테 전화가 왔어. 김무성 그때 당 대표야. 목사님이 이승만 영화를 만드십니까? 이게 전화가 왔어 아침에. 예, 만듭니다. 그랬더니 내가 당 대표인데 그 이승만 영화 심포지엄 제작 심포지엄 하는데 하완을 하나 보내드려도 되겠습니까? 아유, 보내주면 좋죠. 그래가지고 들어갔더니 맨 입구에 삼 단 꽃이 딱 김무성, 어? 그때 뭐 무슨 한나라당인가? 자유한국당 대표 김무성 해서 딱 와 있어요. 와 있는데, 그리고 이제 이승만 대통령의 서거일이 그 추도, 추도일이 그 칠월달이 칠월달, 칠월달인데, 에, 이번 칠월달에도 또 돌아올 텐데, 동작동 국립묘지에서 이승만 대통령의 추도, 추도식을 해요.
음.
추도식을 하는데, 거기를 이제 갔더니 <clears throat> 나는 이승만 영화를 만든다고 해서 제일 앞자리 브이아이피석에다 내 자리를 잡아놓고, 내 옆에는 축, 저, 조사를 하러 온 그 김무성 그때 당 대표가 내 옆에 자리에 있어.
음.
근데 내 손을 잡으면서 이래요. 목사님, 이승만 영화 잘 돼갑니까? 그래서 되기는 뭘 돼요. 누가 도와준 사람도 없는데. 그랬더니 목사님, 절대 목사님 혼자 못 만드니까 내가 도와줄 테니 저 나한테 찾아오라 그래. 그래서 아니 뭘 찾아가 만나주지도 않으면서 그랬더니 명함을 주면서 직통 전화번호를 주면서 오라 그래서 그, 그 다음날 갔어요. 내가 우리 한나도 데려갔어요. 거기 데려갔더니 이야, 그 일하는 스타일이요. 요즘 누가 윤석열하고 비슷해요. 딱 그냥 목사님 잠깐만 앉아 계세요. 전화를 딱 들더니 씨제이 있잖아. 씨제이.
네.
씨제이가 전국의 영화 개봉관의 칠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어요. 씨제이가. 씨제이가 아무리 좋은 영화도 여기 봐요. 이게 이거, 이거 봐요.
뛰어봐, 뛰어봐.
이승만 영화 제작 창립총회 이거 이거 나왔잖아요. 보세요. 여기 최고의 전문가 이주영 박사 해서 한국교회 백 주년 기념관 여기서 하고 했는데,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그 그랬더니 찾아갔더니 바로 이미경 있죠. 씨제이 회장이 이미경이잖아. 이, 이미경 그 좀, 예, 좀 장애인 이, 그, 그 대표한테 전화를 해서 굉장히 친하더라고.
네네. 이재인.
반말로 하더라고. 이미경, 이미경 회장. 아니 목사님이 뭔 죄가 있어서 이승만 영화를 만드냐. 어? 니가들이 만들어. 경상도 말로. 만들어서 제작비 이백억만 빼고 나머지 남는 돈은 다 목사님 돌려줘. 알았나? 전화 딱 끊었어. 목사님 들었죠? 내일 저 씨제이 찾아가세요. 갔더니 야, 이 권력의 힘이 센 거야. 갔더니요, 내가 갔더니 도열하고 있어. 각 엔터테인먼트 사장, 분야별 사장이 있잖아요. 그 이미경 내 거기서 만났어. 만나서 도열하고 있는데 그 방으로 딱 데려가서 그래 어디까지 진행했습니까? 그래서 시나리오를 내가 일곱 개 썼습니다. 그리고 만화로 영화를 미리 만들어 봤어. 이걸 내가 만화 영화로. 이 영화, 이게 보통 중요한 영화가 아니잖아요. 이게 건국 대통령이니까 만화 영화를 내가 시험을 한번 해봤다고. 어? 시험을 해보고 또 우리 교회 청년들을 밤마다 불러가지고 체육관에서 연기를 시켜봤어. 이걸, 이 영화를 <laughs> 어디에 문제점이 있냐를 발견하려고 이렇게 했는데 <clears throat> 그랬더니 바로 시작하겠다는 거야. 씨제이에서 영화를 시작하겠다 이거야. 시나리오 넘겨달라. 넘겨줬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강남역에다가 다시 큰 사무실을 얻어놓고 모니터를 연동을 시켰어요. 강남역에 있는 우리 이승만 영화 제작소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씨제이에 있는 그 사무실하고 연동을 시켜서 양쪽에서 일하는 것이 서로 뜨도록 만들어 놨어요. 여기까지 내가 진행을 했다니까요.
아, 그것만 한 게 아니라 저도 뭐 각본 다 하게 하고 우리 배우들까지 다 해가지고 영화 제작 직전에 홀드 됐죠.
음. 맞아. 그렇지. 그래가지고 <laughs> 그렇게 했는데, 그래서 야 했는데 어느 날 중지가 된 거야. 이 저, 저쪽에서 일을 안 하는 거야.
네.
이게 왜 일어나냐. 그래서 내가 김승규 장로님이 국정원장 했잖아요. 내가 장로님 찾아가서 장로님 씨제이에서 이승만 영화 제작을 하다가 중지를 시켰습니다. 이게 원인이 뭔지 국정원 똘마니들한테 좀 불러서 좀 알아주세요 했더니, 아이 그 국정원 말할 것도 없어. 그 엔터테인먼트 사장이 그 할렐루야 교회 안수 집사래. 주일날 오면 물어보면 안 돼. 그 김승규 장로님이 집사님 나하고 같이 밥 먹자고 주일날 그 교회 장로니까 그 물어봤어. 이승만 영화 만드냐? 씨제이에서 만듭니다. 잘 돼가냐? 절대 비밀로 하세요. 중지시켰습니다. 중지시켰다 그러는 거야. 왜 중지시켰냐니까 최순실이가 와가지고 어? 박정희 영화를 먼저 만들어야지 왜 이승만 영화를 만드냐고. 이게 <laughs> 최순실이가요, 이게 잘못한 게 한두 가지가 이러니까 와서 왜 난리를 쳐가지고 그래서 중지를 시켰다 이래요. 그러면 그러면 전광훈 목사한테 돌려줘야지. 롯데를 통해서 하든지 해야지. 그랬더니 전광훈 목사 성격을 모릅니까? 이걸 돌려줬다는 전광훈 목사 난리 납니다. 그래서 하는 척하고 가만히 숨겨 있다가 숨겨 있다가 그 다음 그 다음에 총선에서 누가 이기는 걸 보고 이기는 거에 따라서 하려고 지금 숨겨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얘기를 했다니까요.
예.
그러니까 정말요, 내가 이승만 영화를 이게 만들려고 얼마나 애를 썼다는 걸 내가 오늘 강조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네.